여러분들 안녕, 유담이에요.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아이스크림 정복을 할 건데요. 몇 탄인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은 찰떡 아이스를 먹어볼게요.
와우.
이것의 영양 정보는 찹쌀가루 12%, 당통 팥 5%, 나트륨 2%, 탄수화물 10%, 당류 32%, 지방 6%, 트랜스 지방 0g, 포화 지방 16%, 콜레스테롤 3%, 단백질 4%입니다. 자, 그럼 먹어볼게요. 저 참고로 이거 처음 먹어요. 오. 이? 오, 뭐 빠졌다. 이런 게 나왔는데. 두 개가 있거든요. 왼쪽 거는 조금 작고, 아닌가? 크기 비슷한가? 이걸로 찝어서 먹는 건가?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. 오. 냄새는 그냥 뭐, 이거 어디서 먹어봤는데 이런 냄새. 어쨌든 그런 냄새가 나고요. 먹어볼게요. 뭐지? 겉에 되게 쫀득쫀득한데? 팥? 팥 같은 게 있나? 아, 당통 팥이 들어가네. 아, 팥맛 난다. 아니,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팥인가? 근데 맛있는데? 팥 맞네. 왜 먹는지 알겠다.
되게 맛있는데? 왠지 모르게 맛있다. 우와. 오, 오, 빠졌다. 안에 게 빠졌어요. 왜 안 보이네? 빠졌어. 어떡해. 어떻게 먹지? 와, 잠깐만. 다음에 이거를 흘렸다. 언제 나온 거지, 이거? 좀 옛날에 나온 것 같아, 이거.
아빠 어릴 때도 있었어.
방금 아빠가 그랬는데 이게 우리 아빠 어릴 때도 있었대요. 되게 오래됐네. 하나 다 먹었다. 벌써 5분이니까 시간이 없을 것 같고 이것만 먹고 끝낼게요. 쫀득쫀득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유를 알겠다. 진짜 쫀득하네. 다 먹었다. 마지막 하나는 제가 남겨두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